Crazy sexy cool 아찔함의 끝.
아, 이 번이 실천 안 한 거였어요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Sorry sorry sorry. 다시 돌릴 수도 없고 내가 뭔 말했지? 제가 어떻게 했어요? 아, 이 번이 안 지킨 거라고? 오케이. 그러면 일 번. 일 번 지키신 분. 지키신 분 어때요? 아, 왜 웃어요? 저도 저도 사람인지라 제가 뭐 뱉은 말을 정확하게 기억을 못해요. 정신 똑바로 차려. 정신 똑바로 차려. 일 번. 일 번 분들 그 계획 그렇게 어떻게 지키셨어요? 아니, 웃지만 마시고요. 그 한번 올려주세요. 허허, 놀리네 또. 뭐가 귀여워요? 뭐가 귀여워? 뭐 왜 저래래? 아이구야. I was a this is Rocky Uno is not here. Stop and respect. 이건 대답이 아니잖아.